아름답고 복된 주일, 은혜의 자리에 나오신 모든 성도님들과 오늘 저희 교회를 처음 방문해 주신 분들을 환영하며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가스펠 미션교회 주일 소식입니다. 큐티인 사월의 말씀 주제. 큐티인 사월의 말씀 주제는 주님을 바라보는 믿음입니다. 지엠씨 장년 성도를 위한 성극 관람. 오월 가정의 달을 맞이하여 교회 어르신들을 위한 성극 관람을 준비합니다. 공연 내용은 다니엘이고 장소는 펜실베니아 랭커스터에 있는 Sight and Sound Theater입니다. 관람 날짜는 오월 일일 수요일이며 신청 마감은 사월 십사일이고 최대 인원은 오십이 명까지입니다. 대상은 육십오 세 이상 지엠씨 성도님들이고 관람은 백 불입니다. 당일 교통편과 간식 그리고 점심 식사는 교회에서 준비합니다. 더 자세한 사항은 김현숙 전도사님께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성도님들의 협력을 부탁드립니다. 분야는 목공예, 실링, 드로잉, 페인트 등 새 성전 리모델링을 위해 섬겨주실 분들을 모집하오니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이천이십사 Youth Group 멕시코 단기 선교 모집. 지역은 메리다 유카탄, 멕시코. 일정은 이천이십사 년 칠월 이십칠일 토요일부터 팔월 이일 금요일까지이고 선착순 삼십 명만 등록을 받습니다. 이번 선교는 부모님은 동반하지 않습니다. 자세한 문의는 안지용 선교부장님, 송주 전도사님에게 하시기 바랍니다. 이천이십사 년 일 차 정기 재직회 공고. 사월 이십팔일 주일 삼 부 예배 후 장소는 지씨씨 본당이오니 많은 참석 바랍니다. 지엠씨 칼리지 One Day Retreat 이천이십사. 지엠씨 모든 대학생들을 귀한 말씀의 자리에 초대합니다. 주제는 One Day with Christ이고 날짜는 오월 이십오일 토요일입니다. 자세한 문의는 송주 전도사님에게 하시기 바랍니다.
호세아 내비게이션 일시는 사월 이십일, 사월 이십칠일 토요일 새벽 예배 시 진행합니다. 성경 전체에서 가장 특이한 책으로 불려지는 호세아서는 매춘부와 결혼하는 선지자라는 극적인 은유로 드러내는 하나님 사랑의 위대한 서사입니다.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강력하고 신실한 러브스토리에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이번 주 친교는 조시아 김, 이윤선 성도님 가정에서 섬겨주셨습니다. 귀한 섬김에 감사드립니다. 이상 사월 칠일 주일 소식이었습니다.